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말리입니다. 오늘도 차 안에서 오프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가는 곳은 의정부에 위치한 제1시장에 지금 가고 있는데요. 얼마 전부터 어머니가 시장에 있는 국수하고 먹거리들이 드시고 싶다고 해서 엄마와 같이 시장 먹거리 탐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엄마는 안 나오겠지만 목소리 출연 오늘 제대로 해주세요. <laughs> 오늘 의정부 제일시장에 있는 먹거리랑 먹거리는 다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고! 고! <laughs> 갑시다! 짠! 제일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일시장은 맨날 말로만 듣다가 이렇게 와봤는데 지난번에 구미 갔을 때 대구시장 갔었을 때처럼 엄청 크기가 커서 놀랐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먹거리가 진짜 진짜 많습니다. 지금 눈이 돌아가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비빔 하나, 잔치 하나, 김밥 하나 이렇게 해 주시겠네? 첫 번째 집으로 저희 어머니가 TV에서 봤다는 영선이네 국수집에 이렇게 바로 앉아버렸어요. 엄마가 사라져서 봤더니 이미 앉아 계시더라고요. <laughs> 어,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제일 먼저 김밥 나왔어. 위에 참기름 솔솔 발라져 있어요. <laughs> 먹기 전에 먹기 전에 먹기 다 비. 먹기 전에 먹기 준비 엄마가 먹기 준비를 챙겨주시네 전에 먹기 요에 와, 특이하게 <laughs> 참치김밥이 아닌데, 깻잎이 들어가 있어. 반찌국수에 들어가는 육수인가 봐. 그런 거 같아. 와, 좀 오른데. 음. 음. 여러분, 국수 나오기 전에 다 먹겠습니다. 나온 거예요? 응. 음. 반치국수 나왔습니다. 우와, 비주얼, 대박. 먹어보자. 뭐, 그래. 음. 엄마, 이렇게 날가날 하고 싶다니까. 곱지 않고. 곱지 않고? 그래. 어, 날거네? 응. 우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비빔국수 나왔어요. 대박. 말안 했죠? 엄마 안 먹어도 돼? 안 먹어. 비빔국수인데 약간 쫄면 같아요. 음. 음. 너무 맛게어 음. 음. 와, 너무 맛게 너무 맛있어. 엄마 거 엄마가 다 빼서 먹는 중. 배배 응. 어? 들켰는데. 다른 거 사실 다른 먹잖아. 응. 엄마 갈길 먹어, 요즘. 맞아. 현금 겼어장님 13,000원 다음 먹거리로 응. 다음 뭐 먹지 응. 엄마? 먹은 거 같지가 않아가지고 빨리 뭐 먹어야 되겠다 그치? 네? <laughs> 지금 이거 약간 아, 간식 먹방. 간식 수준으로 그 먹방, 아가씨, <웃음> 네. 네. <웃음> 먹방 아가씨 출발 아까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엄마 어, 오코노미야끼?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 어. 헉, 진짜 맛있겠다! 엄마 어, 진 지쳤어! 저 이거 하나만 주세요! 바로 아, 드시겠요 네! 응. 깡깡. 소스랑 밥소고 올라가면 괜찮으요 네! 좋아요! 아까 지나가면서 보는데 비주얼이 너무 저를 유혹하고 있어서 바로 왔어요! 의정부 제외시장에 있는 오미야키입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우와! 네, 감사합니다. 닭꼬치 하나 사올까? 이번에는? 줄게, 어! 순살이요 뭐, 여러분, 짠! 오미야키 바로 옆에 있는 닭꼬치집에도 이렇게 바로 왔어요. 같이 사가지고 갈게요. 대박. 제가 먹을 거는 이 순살, 이 녀석. 바늘간장으로 한번 먹겠습니다. 어, 우리 영자보스님도 이렇게. <laughs> 영자보스님 나왔어요. 제일 시장에 먹거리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오늘 실제로 보니까 진짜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요. 이러다가 맨날 오는 거 아니야? 와, 와 덮어 진짜 길어. 자, 고구라. 어, 고구라, 감사합니다. 수고하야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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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laughs> 오크노미야키. <laughs> 오! <웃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laughs> 음. 감자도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닭꼬치! 음. 어, 엄마, 닭꼬치 빨 먹어봐. <laughs> 맛있어. 안에 베이컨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오미야키? 음, 맛있지. 닭꼬치 맛있지. 음, 엄마가 말한 감자 같은 게 양배추인 거 같아. 그 굵기 긴데 있잖아. 나거고 뭐, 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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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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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뭐, 뭐, 랑 뭐, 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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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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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국수 먹듯이 먹어? 미국수 참맛 있어. 미국수 사과 까좀니다 미국수를? 아국수를 미국수를. 미국수를. 미국수코베국수코베국 다음에 뭐 먹을까요? 사장님 이거 버려드릴 수 있으세요? 이름이 어 되세요? 아저 유튜버 말리라고 말리 장사할 때 말리라고. <웃음> <웃음> 네? <하셨어요? 웃음> 아 버렸어요? 진짜요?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미야키 사장님이 저 알아보셔서 기분 약간 신났어. 안 부끄럽지 엄마? 응안 부끄러. 그러려니 해요. 아 맛있겠다, 떡볶이. 엄마 나 약간 소원이 뭔지 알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씩 다 먹어보는 게내 소원이야. 먹어봐라. 힝. 아 어, 슬러시 먹고 싶다 슬러시. 짠와 여기 슬러시 종류 진짜 많아요. 오늘의 나의 픽은 복숭아다. 사장님 복숭아 슬러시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드시겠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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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와 진짜 먹을 거 엄청 많다 여기. <laughs> 우와 뭐야? 네. 와 어, 맛있겠다. 네. 잠깐만 포도 하나. 하나. 이거 하나 먹을까? 응. 엄마? 다음은 아, 뭐. 도너츠 가게예요. 음. 딸기 생크림 도너츠 하나랑 찹쌀 도너츠 하나 이렇게 지금 먹고 갈게요. 음. 네. 음. 감사합니다. 언니, 와, 여기... 대박. 아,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엄마 한입 먼저 먹어라. 아니야, 아니, 너무. 저희가 한 거예요. 어, 아, 진짜요? 그래. 음. 만들 거라서 맛있어안달 거. 여기 이름이 뭐지? 도너츠. 음. <laughs> 아, 음. 빵빵빵이야. 음. 여... 뱅뱅뱅다니빵 <laughs> 빵빵빵 <laughs> <laughs> 뇌정부 제시장 빵빵빵이라는 곳 <laughs> 사장님이 서비스로 요구르트도 주셨어요 직접 만드신 거래요 그리고 천 원밖에 안 해요 장윤이서 엄마 한입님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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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장님 사장님 사 사장님 음. 음. 진짜? 진짜? 응, 음! 상자는장 아니야. 진짜? 야 응, 장난 아니야. 아, 장 아니야. 사장님, 왜 이렇게 정이 많으세요? 역시 이게 시장의 묘미인가? 응. 음. 어, 근데 맛있셔 한 입만. 음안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많이 줘. <laughs> 어, 그래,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웃음> <웃음> 여러분 저 오늘서부터 단골입니다. <웃음> 여기 <웃음> 양파 양파 차의 도넛이 이거 또 주셨거든요. 음. 진짜 소모분 맛인데. 처음 먹어본 맛이야. 아, 궁금해. 진짜. 어? 어떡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어떡어해어떡 어떡해. 해어떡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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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것한번 담아주세요. 사세요. 네, 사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세요 여러분, 그리고 시장에 꽂힌 떡볶이를 한번 먹으러 갈게요. 떡볶이. 떡볶이. 사장님, 저희 떡볶이 1인분만 주세요. 여러분, 엄마는 배부르시다고 시장을 둘러보신다고 해서 저 혼자 나홀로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 그. 우는 떡볶이 1인분 맞아요? 아, 다섯 살이다. 우와. 여러분, 떡볶이 1인분 시켰는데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그리고 단무지까지 생겼어요. 아 진짜 맛있다 사장님 저도 순대 1인분만 주세요 간 빼고 내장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먹초 준비 안 했어 먹기적으로 본격적으로 먹초 준비 어머 어물 강정 강정 감사합니다 여기 <laughs> 많이 감사합니다 와 사장님 여기 많이 주세요 예쁜 사람 너무 많이 주세요 행복해요. 이쁜 <laughs> 사람 보면 많이 주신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오소리 감. 퍽퍽. <허팝>. 아직도 먹어? <웃음> <웃음> 엄마 등장. 알만 먹어도 맛있 그치? 응 음. 되게 맛있어 너무 귀엽어 엄마, 방울토마토 사까? 이거 두 바구니 주세요. 응, 음! 맛있다. 응, 가자. 내일이네요. 슈크림 두 개, 팥 하나 주세요. 짠! 마지막 간식은 붕어빵이지? 제1시장에서 장과 먹거리 탐방을 마치고 엄마 차에 불이 났게 왔는데요. 손에 든 것이 많아서 엄마하고 저하고 둘다 빨리 기진맥진 했어요. 차 안에서 먹으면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 먹어봐. 네, 때 엄마한테 새 모이만큼 주는 불효자 <laughs> 맛있네. 맛있 음. <laughs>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엄마와 의정부 제2시장에서 시장도 볼겸 먹거리 탐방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크고 좋은 시장이 가까이 있는지 저는 정말 몰랐는데 정도 많고 마음도 따뜻한 집을 많이 알게 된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부족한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맛있게 먹고 열심히 하는 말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뿅. 엄마 나 아직 근데 배고파. 지금 은 많이 읽게. 응. <laughs> 뭐해줄 거야? 튀김. 튀김? 오늘 저녁은 치킨 이다